네.
또 저희가 이제 지표를 또 새롭게 또 초보자분들이 좀 따라하기 어려우시더라는 이야기가 많아가지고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 좀 만들어 보았습니다. 어, 차트 한번 띄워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어떤 식으로 만들었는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이런 식으로 초록색 구간, 그리고 노란색 구간, 빨간색 구간을 만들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혹시 어떻게 보이실까요?
음.
네.
어, 초록, 어, 어, 무지개떡 같은데요?
저도 처음에 그 생각이 딱 들었는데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신호등 매매 기법 혹은 신호등 지표 이렇게 좀, 좀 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어, 그렇게 좀 이름을 붙여보았어요.
네. 어, 신호등 좋습니다. 어.
그래서 네.
그러면은 신호등처럼 빨간색일 때는 하지 않는 게 좋고 파란색일, 초록색일 때는 가는 게 좋은가요?
<clears throat> 네, 맞습니다. 일단은 간단하게 보면은 저희 언제 매수해야 된다고 했죠?
네.
이제 또 복습.
음, 지지를 받아줄 때요.
그쵸. 근데 언제?
네. 돌파하고 상승 추세선에서 돌파하고 지지를 계속 받아줄 때.
어, 어, 맞습니다.
네.
일단 맞아요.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<clears throat> 매수할 때 상승 추세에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.
네.
자, 이렇게 보면은 언제가 상승 추세인지 확 보이지 않으, 않으실까요?
네. 음, 상승 추세일 때, 초록불일 때 상승 추세가 되는 것 같은데요?
네. 그렇죠. 맞죠.
네.
이제 추세 선을 긋기도 어렵고 이평선을 분석하기도 좀 어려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어, 편하게 색깔을 좀 백그라운드를 칠해서 만들었습니다.
음. 네. 음. 네.
그래서 이렇게 그렇습니다.
칼라가 있으니까 확실히 보기가 더 좋네요.
그래서 저희가 어려워, 매매 어려워 하신다라고 하신다면 이 신호등 지표, 그리고 이제 신호등 지표가 초록색에 위치해 있을 때 네이처 신호가 나온다면은 또 진입을 하, 하게 된다면 이제 충분히 초보자분도 수익이 낼 수 있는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지표를 만들었고요.
음. 네. 음. 네. 음.
그다음에 이렇게 노란색 안에 있을 때는 조금 보류, 좀 위험한, 위험하다기보다는 조금 더 보류해주는 어, 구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빨간색 구간에 있을 경우는 또 보시게 되면 한 시간 봉으로 가볼게요.
네. 네.
네, 이렇게 한 시간 봉으로 갔을 때 이렇게 빨간색 구간에 들어섰을 경우는 이렇게 매도 신호가 나와주면서 계속 하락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초록색일 때 매수를 받아주시면 되고, 빨간색일 때 매도 쪽 가져가시면 네, 엄청 편하죠.
네. 음. 어, 진짜 편하네요. 가시적으로 딱 보이네요.
그렇죠. 그래서 이 빨간색에서 신호 나오면 진입, 그다음 위에서 신호 나오면 진입 해가지고 이제 진입, 어, 좀 매매를 하시면은 초보자분들도 좀 쉽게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어.
딱 봐도 알기 쉬우시죠?
알겠습니다. 네, 너무 쉬울 것 같아요.
근데 사실 중요한 거는 이렇게 보조적인 좀 쉬운 지표보다는 또 기본적인 것도 당연히 알아가면서 이걸 서브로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겠네요.
네. 음. 네, 그러면은 그럼 강의를 좀 해주시죠.
아, 좋습니다. 일단 사실 복습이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저를 위해서. 네. 네.
결과적으로 저희는 매수는 상승 추세해야 한다. 이거는 이제 머릿속에 계속 가지고 계셔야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.
그렇다면은 상승 추세는 뭘로 볼 수 있을까요?
어, 우리 저점을 쭉 이어가지고 긋고 그다음에 또 고점 부분들을 쭉쭉쭉 이어가지고 그어서 채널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맞습니다. 저점을 연결해서 상승 추세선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게 하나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고요.
네. 네.
그다음 또 볼 수 있는 방법 또 뭐가 있었죠? 기억나시는 게 있으실까요?
음, 음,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거 그 이평선을 켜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네. 그렇습니다. 이평선을 활용해서 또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죠.
네.
자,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면은 <clears throat> 네.
이렇게를 끄고 보면 이런 식으로 이평선의 배열 상태나 각도를 통해서 볼 수 있는 방법, 추세를 볼 수 있는 방법도 존재하고요.
네. 음. 네.
그다음에 일목균형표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, 네, 그쵸.
구름대.
구름대 위에 있으면 중기 추세가 상승, 그다음에 구름대 밑에 있으면 중기 추세가 하락. 이런 식으로 이제 쉽게 볼 수 있는 추세를 볼 수 있는 방법도 나타났는데, 어찌됐든 이런 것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딱 받아보신 다음에, 그쵸, 무지개떡.
네. 무지개 떡. <laughs> 네.
무지개떡이라고 하는 게 좀 더 찰떡인 것 같긴 해요.
어. 네.
어쨌든 네, 신호등이라는 네, 신호등이라는 말이 조금 더 와닿을 수 있기 때문에 초록색에서 매수하는 구간, 빨간색에서 매도하는 구간, 노란색에서는 보류하는 구간으로 잡아두시면은 조금 더 쉽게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우리 신호등 지표.
그래서 톡방 들어오셔서 어 이제 어, 내일 혹은 오늘 밤부터 조금 어 문의 받아가지고 필요하신 분들께 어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오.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코인 고민이 좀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요, 우리 티라노사단 노란톡방에 들어오셔서 우리 무지개떡 혹은 이 신호등 지표를 받아가시면은 훨씬 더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